안녕하세요. 등기부 읽어주는 남자 등읽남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어, 봐야 될 물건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에게 공매 물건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매 물건 중에 지금 인천의 어, 아파트 중에 또 공매 명도가 필요 없고 사고 나지 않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어, 국유재산이라 전혀 권리상 문제가 하나도 없는 아파트입니다. 단, 어, 인천 공항에 자주 드나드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어, 숙소, 또 어, 에어비앤비, 또 게스트하우스 이렇게 관심 있는 분들 오늘 이 브리핑을 잘 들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인천광역시만 조회를 했더니 영종, 주공, 스카이빌 아파트가 나옵니다. 자, 오백일 호, 이백이 호, 오백삼 호, 사백삼 호. 층수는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겠죠. 일 층일수록 밤에 왔다 갔다 하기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백 여러 가지 물건이 있습니다. 자, 몇 개의 물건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영종주공 스카이빌 아파트 천사백 동 오백일 호입니다. 감정가 이억 칠천사백오십만 원인데요. 이억 사천칠백만 원에 나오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천이백사 동 이백이 호인데 감정가 이억 천구백만 원, 천구백칠십만 원에 현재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입니다. 영종주공 스카이빌 동일한 아파트 천이백오 동 오백삼 호고요. 이십일억 오천, 현재 입찰가는 일억 구천삼백입니다. 또 같은 아파트 동에 천이백육 동 사백삼 호입니다. 이억 천사백만 원에 감정했는데요. 일억 구천이백만 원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입니다. 천이백칠 동 백오 호입니다. 이, 이억 구백에 나왔는데 일억 팔천팔백입니다. 천이백칠 동 오백팔 호입니다. 천이백칠 동 오백팔 호. 천, 아, 이억 천사백만 원인데 일억 구천이백만 원이라는 거. 그리고 일 층입니다. 일 층 에어비앤비로 괜찮죠? 떠들어도 아무리 밤에 와서 쿵쾅거려도 밑에 집이 없기 때문에 어, 괜찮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세는, 아니, 감정가는 이억 칠백만 원인데 현재 최저 입찰가 일억 팔천육백만 원입니다. 이렇게 일 층만 공략하셔가지고 게스트하우스나 에어비앤비로 쓰시는 건 어떤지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천이백구 동에 사백육 호, 천사 동에 육백육 호, 천사 동에 칠백육 호 위아래 집이 나왔네요. 그리고 천사 동에 팔백삼 호가 나와 있습니다. 자, 높으면 높을수록 감정가 높기 때문에, 어, 낮은 금액으로 좀 봤으면 좋겠고요. 여기는 공시가 일억 아파트가 있습니다. 공시가 일억 아파트, 삼익 아파트가 나왔는데 일억 삼천사백만 원의 감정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똑같은 삼익 아파트고 이 동 칠백이 호입니다. 일억 육천팔백만 원의 감정, 현재 가격 일억 오천 천이백만 원, 이십만 원입니다. 자, 먼저 삼익 아파트 위치가 어딘지 위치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매 물건을 조회하다 보면 국유재산이면서, 국유재산이면서 그 다음에 집행기관이 한국자산관리공사인 것들, 국유재산은 이제 명도 필요 없고 세금 체납 없죠. 당연히 없죠. 근저당 없죠. 깔-, 깔끔합니다. 자, 해당 물건지가 지금 어떻게 생겼는지 일단 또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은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볼 땐 사진을 자세히 보니까 인테리어는 조금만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테리어, 인테리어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은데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아니네요. 많이 해야 되네요. 어, 문까지는 한 것 같아요. 문까지는 한 것 같은데 요 바깥에서 보이는, 이 바깥에서 보이는 벽면은 조금 페인트 작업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에어컨도 하나 있고요. 창문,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주방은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필요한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위치를 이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자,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물건이 관심이 있으시다면 일억 이천에 받을지 아니면 일억 이천보다 아래로 받을지는 꼼꼼히 하나씩 잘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어, 명도 난이도를 봐야 되는데 명도 난이도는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공실이기 때문에 명도 영 퍼센트이고요. 그 다음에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지는 사진으로 봤죠. 인테리어 해야 되고 방문도 할 수 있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여러분들이 이 물건에 관심이 있다면 한번 방문도 생각해 보시길 바라고, 어, 공매 물건은 이렇게 여기 첨부 파일들 있죠. 첨부 파일을 하나씩 열어보셔서 나에게 피해되는 것이 없는지, 또 개인만 입찰할 수 있는지 법인도 입찰할 수 있는지 한 번씩 꼼꼼히 잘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물건에 법인은 안 됩니다 했는데 여러분이 법인으로 만약에 입찰을 했다. 그러면 입찰이 무효가 되면서 어, 여러분의 낙찰이 된다고 해도 낙찰 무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자세히, 조금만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유재산. 자, 모든 사람이 입찰할 수 있고요. 내국인, 외국인, 법인 포함 참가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회차별로 금액이, 어, 백 퍼센트였다가 이제 구십 퍼센트, 다음엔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다운되겠네요. 자, 입찰 자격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 입찰의 무효 및 취소도 잘 보시고, 낙찰 방법, 특히 가장 중요한 계약 체결 및 대금 납부 방법입니다. 요 내용을 못 보시고 피해 보시는 사례가 있으니까 참 잘 보시고요. 낙찰 금액의 십 퍼센트를 계약보증금을 납부해야 되고요. 이거는 삼십 일이 아니고 육십 일 이내에 잔액을 납부하면 되겠네요. 이 사이에 음, 대출을 받으면 되겠죠. 자, 따라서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려는 물건들은 다, 어, 인천광역시에 있는 물건이고요. 어, 영종도에 있는 영종주공 스카이빌 아파트와 또 신흥 이가에 있는 삼익아파트 두 개의 단지를 소개해 보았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어, 이 스카이빌 아파트도 하나만 소개해 드리자면, 어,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공항에서 얼마나 가까운지를 말씀을 드려야 이렇게 눈에 확 와닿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자지도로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종주공 공항에서 얼마나 가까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천공항 물류단지고요. 여기가 인천 이 터미널입니다. 이 터미널, 그리고 지금 해당 물건은 여기에 나왔고요. 공매로 총 열아홉 개가 나와 있습니다. 영종주공 십 단지와 십이 단지가 있는데요. 그나마 학교가 가까운 쪽인데, 자, 이 동네는 여러분들이 실거주하는 것보다는 에어비앤비나 아니면 게스트하우스로 쓰면 좋겠다. 그리고 차를 가져오신 분들 여기다 주차하고 이동하시면 되겠죠. 여기에 보면 운서역이라고 있습니다. 공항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으니까요. 얼마나 가까운지 출구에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구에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가면, 자, 이렇게 도달하죠. 자, 오백 미터밖에 안 됩니다. 여기서 아파트 단지 내에서 오백 미터밖에 되지 않은, 어, 요 단지 참고하셔가지고, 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물건이 있다면 잡으시고, 어, 입찰을 적극적으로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보시는 김에, 어, 로드뷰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깔끔하죠? 네, 깔끔하죠? 지상 주차장이 있네요. 지상 주차장, 지하 주차장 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놀이터도 있고요. 음, 그래서 밤에 와서 어, 짐 풀고 아침에 여기서 출발하는 어, 그런 케이스로 어, 임시 어, 물건으로 좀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투자 전략을 한번 짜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십 단지와 십이 단지 두 개 합쳐서 열한 개입니다. 열한 개. 열한 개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자, 공매물건 여덟 개가 나온 단지는 십이 단지입니다. 자, 시세 파악도 잘 하시고요. 이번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세 파악만 잘 하시면 크게 문제될 게 하나도 없다라는 말씀 드려봅니다. 자, 어, 오늘도 여기까지 할 텐데요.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물건들이 어, 좀 소개를 받았다 그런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우리 구독자님이라고 한다면 좋아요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물건은 어떤 물건을 소개할지 예고를 해드리면 경매 물건 중에 어, 역세권 아파트 위주로 다음 물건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